예, 운송 개시 명령은 노무현 대통령 참여정부 시절 한 해에 두 차례 운송 거부 사태를 겪고 나서 당시 민주당 정부가 주도해서 만들어진 법안입니다. 아, 그동안에는 발동이 안 되었습니다마는 이번에는 한 해에 다섯 달 만에 두 차례 운송 거부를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안전운임제의 평가와 이에 대한 국회 논의를 국회에서 진행하고 있는 상황에서 자신들의 일방적인 주장을 관철하기 위한 목적에서 운송거부에 들어갔기 때문에 이 점은 우리의 원래 주어진 그 화물연대의 권익이나 처우 개선 부분을 넘어선 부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국회에서의 논의를 박차고 자신들의 입장을 일방적으로 강요하기 위한 이러한 집단적인 힘의 행사와 초법적인 이러한 행태에 대해서는 이제는 고리를 끊어야 될 때가 왔다. 그동안 왜 발동을 안 하셨냐 했는데 그동안 발동을 안 하고 매번 어정쩡하게 타협을 하고 늘 초법적인 행태를 그때그때 무마하기 위해서 임해왔기 때문에 이 지경까지 왔다. 이번에는 이미 국민 여러분과 국민 경제에 심각한 피해와 고통을 당하고 계십니다마는 조금만 더 불편과 고통을 견뎌주시면 말없는 다수의 국민들과 화물 운송의 정상적인 회복을 원하고 있는 다수의 화물운송 종사자들과 함께 반드시 현장에 잘못된 관행을 뿌리 뽑고 바로 잡는 그러한 계기로 삼겠습니다. 이제는 모두가 합법적인 틀 안에서 제자리를 지키고 민주적인 절차를 지키는 정상적인 민주국가로 돌아가야 될 때입니다.
오늘 국무회의에서 국가경제에 초래될 심각한 위기를 막고 불법 집단행동의 악순환을 끊기 위하여 시멘트 분야의 운송 거부자에 대한 업무 개시 명령을 심의 의결하였습니다. 경제위기 극복을 위해 힘을 모아야 할 때 화물연대는 자신들의 명분 없는 요구 관철을 위해 민생과 국민 경제를 볼모로 잡아 물류를 중단시키고 산업 기반을 흔들고 있습니다. 특히 동참하지 않는 운송 차량의 진출입을 막고 운송 거부 불참 운전자를 공격하는 불법 행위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법과 원칙에 따라 불법 집단 행동에 대하여 엄정히 대응하지 않고 민생, 물류, 산업의 어려움을 방치한다면 경제 위기 극복도 불가능하고 대한민국의 미래도 없습니다. 지난 이십사일부터 시작된 불법 집단 운송 거부로 인해 시멘트 출고량이 구십 퍼센트 이상 급감하고 건설 현장의 약 오십 퍼센트에서 레미콘 공사가 중단되었으며 일부 주유소에서는 재고 부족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화물연대의 집단 운송 거부에 대한 정부의 입장을 분명히 밝힙니다. 업무 개시 명령 발동에 따라 시멘트 분야 운송 사업자 및 운수 종사자는 운송 거부를 철회하고 운송 업무에 즉시 복귀하여야 합니다. 복귀 의무를 불이행하는 경우에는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히 대응할 것입니다.
국무회의 의결이 완료된 현 시점부터 운송 거부자에 대해서는 업무 개시 명령이 집행됩니다. 이에 따라 시멘트 분야의 운송 사업자 및 운수 종사자는 즉시 집단 운송 거부를 철회하고 운송 업무에 복귀하여야 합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복귀 의무를 불이행하는 경우에는 운행정지 및 자격정지 같은 행정처분뿐만 아니라 삼 년 이하의 징역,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라는 형사처벌까지도 동시에 함께 받게 됩니다. 하지만 업무 개시 명령은 운수 종사자와 운송사업자를 처벌하기 위한 목적이 아닙니다. 화물운송 종사자들이 업무에 복귀함으로써 국가 물류망을 복원하고 국가 경제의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경제 위기 극복을 위해 국민 모두가 고통을 분담하고 힘을 합쳐야 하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화물연대는 지금이라도 국민의 한 사람임을 자각하고 즉시 집단 운송 거부를 철회하고 정상적인 운송 업무에 복귀해 줄 것을 다시 한번 엄중하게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